11월 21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 잠언 20장 15절부터 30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로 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을 할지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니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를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몇 가지만 본문 말씀을 보면서 함께 생각해보고 함께 적용할 말씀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말씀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시작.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오늘 본문의 금과 진주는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거죠. 왜냐하면 이것은 희소성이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금과 진주가 길거리의 모래처럼 돌처럼 흙처럼 많다면, 그렇다면 사람들이 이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겠죠. 그러니까 많지 않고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구하기 힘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귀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것보다 지혜로운 입술이 더 귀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금과 진주가 많지 않은데 희소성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 적은 것이 뭐냐 하면 지혜로운 입술이에요. 그래서 더욱 귀한 보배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지혜로운 입술이라는 게 무엇일까? 잠언이 이야기하는 지혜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은 훨씬 더 적다는 거죠. 우리가 속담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 말로 할 수 있는 좋은 일. 그래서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말 한마디로 누군가의 마음에 회복을 주고 안정을 주고 용기를 주고 담대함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그 말은 굉장히 능력이 있고 굉장히 보배로운 거죠. 그런데 되게 중요한 건 그 천냥빚을 갚을 수 있는 말은 많은 말이 아니죠. 그렇죠? 그리고 누군가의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말도 많은 말이 아니에요. 그 경우에 딱 적절한 한마디. 그 말이 능력을 발휘하는 거고, 그 말이 회복을 허락해 주는 거고, 그 말이 누군가의 영혼을 소생케 만드는 거죠. 생각을 해보면 사람의 말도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능력 있고, 그것보다 더 회복력 있고, 그것보다 더 적지만 그것보다 더 보배로운 말은 뭐냐 하면 오늘 본문의 지혜로운 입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해주는 말씀이다. 이 본문을 보면서 생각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무엇이 무엇이냐면 내가 하는 많은 말을 통해서 누군가가 회복되면 좋겠고 또 빚이 없어졌으면 좋겠고 이런 말의 영향력을 갖고 싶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본문이 이야기하는 건 그 말보다 말씀이 훨씬 더 영향력이 있다는 거, 그 말보다 말씀이 훨씬 더 강한 힘이 있고 회복력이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아닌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금, 진주 적기 때문에 이거 함부로 누구한테 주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 말씀 너무나도 많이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시적절하게 쓰여짐으로 사람의 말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과 회복과 영향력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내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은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또 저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저에게 적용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말의 능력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지혜로운 입술을 가진 보배로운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금으로 진주로 회복할 수 있는 또 갚아낼 수 있는 뭔가가 있지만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되는 게 있거든. 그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절 말씀 같이 볼까요? 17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느니라. 사기로 속여서 얻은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보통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남의 떡이 커 보이고 훔친 사과가 맛있다. 뭐 이런 속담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에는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죠. 잠시 잠깐은 그럴 수 있는데 오늘 본문 후에는 나중에는 절대로 그 결과가 그대로 가지 않는다. 잠깐 좋았지만 나중에 오랫동안 좋지 않은 후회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생각해야 돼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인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없다면 이렇게 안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그가 뿌린 대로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잠언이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려주죠. 우리는 생각을 해 봐야 돼요. 속이고 취한 음식물 쉽게 배부를 수 있는 거죠. 이 방법을 선택하지 않는 것이 결국 우리에게 좋은 것이다. 속이는 것보다 좋은 것은 정직한 것이죠. 그렇죠? 속여서 배부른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정직하게 해서 약간 배고픈 상황이 올지라도 그것을 지켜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훨씬 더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 만족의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인가? 내 기쁨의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인가? 속이고 취한 음식물로 배부른 인생을 사는 것. 사람들이 어쩌면 그 과정을 잘 모르면 부러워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과정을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고 그냥 두지 않겠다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이 보시는 좋은 결과가 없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좋은 과정을 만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억울한 마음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갚아줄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9절 같이 읽을까요? 19절 시작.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우리가 이전에도 한번 나누었던 말씀이에요. 사귀지 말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가까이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반대도 있겠죠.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사람도 있고 가까이 해야 할 사람도 있고. 오늘 본문에 가까이 하지 말고 멀리 하는 사람은 남의 말을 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가까이 해야 되는 사람은 누굴까요? 자기 말을 하는 사람일까요? 아니죠. 하나님 말씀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을 고백할 수 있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고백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말씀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 즉 나와 우리에 관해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내가 무엇을 경험했는지에 대한, 우리가 그분을 믿으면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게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면 되겠죠. 제일 재미있는 두 가지가 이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싸움 구경, 불구경 하는 거 하고 또 하나는 이렇게 남의 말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그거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남의 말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내가 가까이 해야 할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있었으면 좋겠고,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을 가까이 해야 할 사람으로 생각하는 인생을 만들면 좋겠습니다. 21절 같이 읽을까요? 21절 시작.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오늘 본문 17절의 말씀과 의미가 약간 통하죠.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않는다. 이 본문을 좀 정리를 하면 속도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방향. 다시 말하면 빨리 가는 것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바르게 가는 것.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는 보통 지름길을 선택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게 아니다. 이게 하나님 방식이라는 거죠. 서울 가되 바르게 가야 한다. 굽은 길로 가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뭐냐면 사람에게 중요한 것과 하나님에게 중요한 것이 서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무언가 빨리 이루기 위해서 속도 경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우리 입장에서는 우위에 있는 것 같고 내가 그를 이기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시지 않는 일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빨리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 오늘 본문 23절에 있는 것처럼 한결같지 않은 추, 속이는 저울 이런 거를 우리가 쓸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죠.
그러므로 21절 말씀에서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빨리보다 중요한 것은 바르게. 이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키면 좋겠고, 특별히 부모님들이 이것을 자녀들에게 잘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빨리 성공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성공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인정하고 우리 삶에 잘 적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2절 같이 읽을까요? 22절 시작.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억울한 일 당할 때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유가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해라. 하나님께 맡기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이걸 이야기하시냐면 이거예요. 네가 그 일을 해버리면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증명되지 않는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의인이 뿌린 대로 거두게 하고 악인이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생 공식이에요. 그런데 의인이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실 하나님 대신 내가 먼저 그 일을 해버리면, 복수해버리면, 갚아버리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날 기회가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나 살아있어. 내가 할 거야. 나를 인정하고 나를 신뢰해. 네가 하는 것보다 나에게 맡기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그래서 그것을 나에게 맡겨야 돼. 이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때는 하나님은 정확하게 뿌리는 대로 거두게 하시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잖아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우리가 이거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에는 이 전체, 그렇죠? 눈에는 눈 전체. 우리가 받은 대로 그대로 돌려주기 굉장히 어렵죠. 우리는 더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라는 걸 이 본문이 이야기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뢰하고 우리가 믿고 인정해야 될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복수하려다가 더 악한 사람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마음이 이 본문에 있고, 내가 살아있어, 내가 해줄게, 나를 믿어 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본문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이 22절의 상황은 우리에게 참 힘들어요. 이걸 극복하기 쉽지 않죠. 그런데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4절 같이 읽을까요? 24절 시작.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그렇죠. 이 본문 그대로 맞죠. 인생을 이렇게 쭉 보면 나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됩니다. 그리고 나의 예상대로 내 인생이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내 인생이 펼쳐지는 거죠. 우리가 이걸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일희일비하지 않는 거죠. 내 인생의 현재 모습 때문에 기뻐할 필요도 없고 너무 슬퍼해서 낙담해서 절망할 필요도 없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으로 이루어 가시는 분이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인생을 계획할지라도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날마다 생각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볼까요? 29절입니다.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젊은이의 자랑은 힘, 그렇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늙은이의 영광은 백발, 그의 인생의 삶이라는 거죠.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면 사람이 늙어가면 늙어갈수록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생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나이 값을 하는 사람, 특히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신앙의 값을 하는 사람으로 점점 더 성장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결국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생각나는 이제 노 권사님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의 기도의 깊이와 기도의 지경이 저와 얼마나 비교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저의 기도의 깊이와 지경이 굉장히 좁다면 그분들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넓은 지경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인이 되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른이 되어가는 모습을 저는 참 많이 보게 됐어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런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 노인이 될 것이냐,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많이 경험하고 그래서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진 주님의 마음을 품은 주님의 지혜를 가진 어른이 될 것이냐. 단순히 노인이 된다는 것은 영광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나이값을 하고 신앙의 값을 하는 어른이 되어간다는 것은 영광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젊은이들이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노인의 영광, 노인의 늙은이의 상급이 될 수 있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이가 많아지는 사람이 아니라 어른이 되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